아무리 봐도 오늘 오찬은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 두 분이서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한 손으로는 등 뒤에 칼을 숨기고 한 손으로 악수를 청하는 것에 대해서 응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저는 어제 오찬 회동 제안을 오전에 받았습니다. 시기적으로 봐서 또 형식이나 의제로 봤을 때 적절치 않은 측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설 명절을 앞두고 민생을 함께 논하자는 제안에 저는 즉각 수용하겠다는 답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더불어민주당은 법사위에서 재판소원을 허용하는 법률과 대법관 증언하는 법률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도 그 결과가 국민들께 엄청난 피해가 가는 중대한 문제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정청래 대표는 그것을 몰랐는지 정청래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을 위해 준비한 설 명절 선물이 국민들께는 재앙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대통령과의 오찬이 잡히면 반드시 그날이나 그 전날에는 이런 무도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우연도 겹치면 필연입니다. 정말 청와대에서 내일 법사위에서 그렇게 법을 강행 처리할 것을 몰랐다면 정청래 대표에게 묻겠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진정 이재명 대통령의 엑스맨입니까? 지금 특검 추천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에 있어서 대통령의 엑스맨을 자처하고 있는데 이번 오찬 회동이 잡힌 다음에 이런 악법들을 통과시킨 것도 이재명 대통령을 의도적으로 곤경에 빠뜨리기 위한 것인지 묻겠습니다. 이러고도 제일야당 대표와 오찬을 하자고 하는 것은 밥상에 모래알로 지은 밥을 내놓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국민의 민생을 논하자고 하면서 모래알로 지은 밥을 씹어먹으러 제가 청와대에 들어갈 수는 없는 일입니다. 저는 오늘 대통령을 만나면 정쟁적인 요소는 모두 덜어내고 민생에 관한 이야기만 하려고 했습니다. 어제 현장 행보를 통해서 만났던 분들이 들려주신 현장의 신음소리를 대통령께 들려드리려고 했습니다. 시계는 설 명절을 향해 가고 있지만 서민들은 설 명절을 비껴가고 싶어 합니다. 시장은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지극히 당연한 시장의 원리를 대통령이 거스르려 하지 말고 대통령은 시장 뒤에서 시장을 지켜보면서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만 시장에 개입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 했습니다. 때로는 경제는 심리가 좌우하기도 하지만 말로써 그 심리를 움직이려 할 때는 그 말하는 사람에 대한 신뢰가 바탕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입법과 같은 지극히 당과 대통령이 협의를 통해서 처리해야 되는 문제에 대해서 고위 당정과 같이 늘 대통령과 여당이 마주 앉으면 논의하는 그런 입법 문제에 대해서는 긴밀히 협의하시고 소통하시고 특검과 같은 합당과 같은 당내 문제에 대해서는 당에 맡기고 국회의 시간에 맡겨 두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대통령은 외교, 관세 협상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비바람을 맞으면서 맨 앞에 서서 대통령이 헤치고 나가는 모습을 기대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기업들에게는 발에 모래주머니를 채우고 손목을 비트는 것이 아니라 기업이 더 잘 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야만 물가도 환율도 주식도 주가도 안정적으로 관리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국민들의 바라는 대통령의 자리와 모습은 다릅니다. 어떤 때는 맨 앞에서, 어떤 때는 맨 뒤에서, 어떤 때는 가운데에서, 어떤 때는 보이는 곳에서, 어떤 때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통령이 해야 될 역할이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때에 맞게 국민들이 원하는 역할을 해 주십사 당부드리려고 했습니다. 지금은 야당을 향한 종합특검이 아니라 사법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악법들이 아니라 국민의 신음소리에 귀 기울이고 국민의 어려운 삶을 살피는 것이 먼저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밤에 새벽에 에스엔에스에 국민들을 겁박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그 글을 올릴 것이 아니라 국민들이 신음하는 현장에 직접 나가서 눈으로 귀로 살피고 국민들의 손을 잡아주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할 수밖에 없는데 야당이 제대로 기능을 해야, 언론이 제대로 기능을 해야, 그리고 여당이 대통령을 견제하는 기능을 해야, 그리고 청와대 내에도 대통령을 견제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그나마 덜 부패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오늘 오찬 취소가 예의 없는 일이라고, 예의 없는 행동이라고 비판하십니다. 야당 대표를 불러 오찬 회동을 하자고 한 직후에 대법원장조차도 심각한 우려를 표하는 그런 법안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고, 그것도 모자라서 팔십육 명의 여당 의원들이 대통령의 공소 취소를 주장하면서 모임을 만드는 것은 국민들께 진정 예의 있는 행동입니까? 그것은 예의 없는 행동을 넘어 야당에 대한, 야당 대표에 대한 배신입니다. 국민에 대한 배신입니다. 민심을 우습게 하는 처사입니다. 하나씩 켜켜이 쌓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통령을 위해 여당 대표가 선택한 설 명절 선물, 그리고 야당 대표를 위해 준비한 대통령과 여당 대표의 설 명절 선물은 너무도 참혹합니다. 이상입니다.